마을 안에 논이 있어요. 그래서 농업용수로.
그러니까 그전엔 여기서 빨래도 막 했어요. 들에 나가서 일하고 와서 뭐 발 씻을 때도 쓰기도 하고. 하여튼 물이 워낙 깨끗하니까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어요. 예. 시냇물 쓰는 용도로 쓰는 거하고 똑같아.
식수의 공급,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진압용으로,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은 성내에서 사용했던 각종 생활용수 오폐수가 이 연지를 거쳐서 정화 처리돼 가지고 수구를 통해서 해자로 이렇게 빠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쪽 골목에도 여기도 수로가 이쪽으로 있었고, 네. 이 동네 생활용수나 우수가 이 연못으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 침전작용을 이렇게 가지고 정화수가 돼 가지고 다시 냇가로 이제 감천 냇가로 이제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선조들의 수자원의 현명한 이런 지혜들을 향후 미래 녹색마을의 도시를 이루는 그런 구성 요소로서 또는 원리로서 우리는 충분히 적용 가능하고 그 부분을 활용을 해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죠. 바로 이러한 점이 현대적 가치로 재승화하고 현대적 활용으로 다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